来
형, 여기 내리자, 여기.
어디?
嗯，
그래. 아니 근데 절로 안 갈 거 아니야.
어.
给点 I D 啊，给我这个 I D 啊。
小队小队里面有中国人吗？
그럼 여기, 여기. 내려, 이제 삼, 이, 일, 오.
예, 그래.
小队里面有中国人吗？
애들 많은데? <laughs> 야, 애들 겁나 많은데?
야, 아우.
야, 새카매!
에이씨.
이쪽이 안 좋아. 좀 더 가야 돼.
형, 우리 섬으로 가자, 섬으로 그러면.
섬이 어딨어?
일로 갈 수 있잖아.
갈 수 있어?
다 절로 가니까 우리 일로 가야지.
그쪽에도 많았어. 어디가? 저기 이, 이쪽 가자, 이쪽. 아까 네가 찍었던데 다리 옆에.
그러니까 지금 가고 있는 거야, 내가.
어.
지도 봐봐, 지도.
그래, 거기.
다들 이동을 잘하네.
아, 나 바, 바다에 떨어져가지고 한참 가겠는데?
<laughs> 나 여기 어디? 미투.
여보, 여보 너무 먼데? 여보, 이걸 방향을 저쪽으로 조절해야지.
그거, 그걸 못했죠.
그럼 배 끌고 오세요. 지금 계신 곳 주변에 배,
아니야, 아니야. 중간이라 안 돼, 지금. 헤엄, 헤엄쳐서 와야 돼.
거기, 지금 형, 저희 형 주변에 배 있다니까?
와, 완전 반대쪽이네. 그쪽 뒤로 가봐, 그냥 아예. 여보는. 여보 너무 멀리 갔어.
아, 어, 나, 나 수영 못해. <laughs>
여보 잠수하면 안 되고 위로 올라가야 돼.
일단 지프, 지프 하나 확보했고, 차 확보.
어,
쭉 가. 아니, 밑으로 하지 말고 이거를 움직여봐. 밑으로, 밑으로. 그렇게 해야 보이지.
아,
어딘지. 여기 지프 또 있네. 아, 이게 네가 본 거야?
응?
응.
배가 여기 있을까?
못 찾을 것 같은데, 여보. 거기 어디 짱 박혀 있어 그냥.
알았어.
우리가 글로 갈게요.
응. 지프 타고 가면 돼.
그 섬에 떨어진 사람 우리밖에 없나?
여기 쪽엔 없는 것 같아.
지금 섬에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대박인 거지. 자리 좋은 거지. 다 먹을 수 있겠는데?
템이 없어. 여기 왔었네, 태준이가.
어?
여보가 이쪽으로.
배 뭐야?
배 있어?
배 지나가.
小队里有中国人吗？没有，我就说 中， 呃我就说英 文 了。
뭐, 뭐 누가 먹었나 보지 뭐. 여보가 이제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존이 이쪽으로 좁아질 것 같은데.
Hey, I got a car. I got a car.
그래?
어.
확실해?
아니, M 누르면 나오잖아.
오, 방금 배가 지나갔는데.
다른 애들이 먹었구만.
그럼 나 글로 가면 안 되겠지? 오,
그쪽에 배 있어?
어,
배 가서 먹으럼. 애들 있어?
모르겠어. 누가 타고 온 거 아닐까?
애들이 보이겠지, 움직이는 게.
어, 바닷속에 있는 건 아니겠지? 무셔버.
바닷속에 어떻게 있냐, 숨 참고.
어, 이거 아닌데. 뭐지?
제발.
아,
아니다.
진짜로?
아니다. 아, 가끔가다 이렇게 멈추냐?
형 어딨어?
어, 나 구급상자 먹었다. 야, 경찰 조끼 있냐, 너?
나 있어.
있어?
아, 여기 누구 있어? <laughs> 잠깐 오지 마. 야, 야, 오지 마.
어차피, 어차피 물속에서 못 싸워. 도망가, 그냥.
아, 그래? 그럴까?
상대하지 말고 도망와.
형 여기 타. 뭐 하다가.
아마 어딨어? 나가는데 어디야?
완전 깜놀. 저 여자애 훔쳐서 나한테 오고 있어. 설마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
어.
뒤돌아보고 싶은데.
아, 지금 소, 어?
이거 점프해서 탈 수 있지 않나? 여기 위에 올라타서 가면 안 되나? 배틀필드처럼?
소총이 없는데? 내가? 야, 너 죽겠다.
되네. 어, 안 되네, 안 되네.
왜?
세 명이서 같이 못 타. 야, 아까 찝차 있었잖아. 입구에 저거 있었어. 그거 말고 큰 차. 여기 찝차 있어, 여기.
어.
여보 오다가 죽겠다. 오다가 죽겠어.
<laughs> 뒤에 여, 뒤에 여자 쫓아오고 있나?
이 새끼도 태워.
뒤돌아보고 싶은데.
이 새끼 태워야 되는데.
여보 일직선으로 여기 이렇게 단거리로 와.
응?
그렇게 오고 사선으로 오지 말고.
에이, 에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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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
내가 찍어줄게. 여기 파란색으로 와. 파란색. 내가 거기 가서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인가?
요거 보면 돼.
가자, 가자, 형, 가자.
여기로 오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你 们是
기다려, 기다려,
맞잖아.
中国人吗？
온다.
是中国人就没必要说外语了吧？
아이, 짱깨 짱깨 버려 그냥. 아이씨.
뭐라 그러는 거야?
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为什么？
어, 내 뒤에 여자 쫓아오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
是中 国人吧？咱队里面有外国人吗？
뭐 임마,
기다 기다리래.
对对对。
뭐 임마. 좋아, 가까워지고 있어.
야, 이거 마냥 기다
왜? 아니야, 가. 내가 쫓아갈게, 어떻게든. 그냥 가.
다 온 거 같은데. 아, 할 것, 아, 할 것도 없어.
난 알아서 갈 테니.
여기 기다려, 기다려, 그냥. 우리 뭐, 다 했잖아.
기다려.
템 웬만큼 다 먹었나?
나는 총 많이 못 먹었어.
내 뒤에 여자 쫓아오는지 좀 봐줘. <laughs>
안 보여 아직은. 여보가 Alt 누르면 보여. Alt 누르고 뒤로 돌려. Alt 누르고 마우스를 뒤로 돌리라고. 어. 안 오네.
여자 혼자 있었거든, 분명히.
애들 막 죽어나가는구나.
아,
桥上有辆车，桥上有辆车，往咱 这边走，呃，往往我们这边 过来
빨리 빠
나보고 빨리 오래?
了。
빨리 오라는 거겠지 뭐.
땅이샤, 땅이샤.
다 왔다, 다 왔, 다 왔어. 그 다음에 여기 들렸다가 저 옆에 큰 집 가자. 아, 무슨 시작하자마자 <laughs> 바다에 한가운데에 떨어져가지고.
<laughs> 아, 못 살아. <laughs> 웃겨? <laughs> 아, 웃긴다.
여기 일단 털자. 중간에 내려줘, 형, 중간에. <clears throat> 어?
어디?
어, 됐어, 됐어. 나 저기 가. 난 절로 가고, 형 저 뒤로 가.
아, 여기 저기 털렸다. 여기 털렸다. 여기 털렸어.
어떻게, 문 열려 있어?
문 열려있어. 여기 다 털릴 것 같은.
어디 문이 열려 있어?
아, 저 우리 뒤쪽. 그 다음에 저쪽 가야겠다.
여기 안 털려.
여보가 가서 템 먹어야지.
아.
혼자. 아, 저쪽 작은 집 가볼까?
중국에 죽일까?
<laughs> 왜 착한데? 기다려주는데.
그, 내 수영하고 올 때까지. 없다, 템. 이 층? 네.
빨리 가자.
없어, 없어.
여기 안 왔다.
어, 나 내리면 피다는구나, 도중에. 하하.
달릴 때 내리지 말라니까.
<laughs> 예약,
있는데. 얘 배낭 있어요. 들어오세요, 여기.
예약.
아, 소총을 못 먹었어. 지금 템이 너무 부족해. 여기 배낭 있다. 여보. 배낭 먹었어?
아니.
여기 나, 내, 나 있는 쪽에 배낭 있어. 또 가야 될 것 같은데.
예약.
여기로 가보자 이제. 되게 일사불란하다. <laughs>
얼른 템 먹고 대기 타야 되는데, 우리도.
아직 영역 아니라 상관없어.
그래.
템이 너무 부족해. 나 저쪽 한번 가.
털렸어요.
어?
여기, 여기 털었다고 누가. 이 새끼를 털어놓고
어, 여기 누구 털었네?
문
문, 문
문 닫고 갔네?
닫고 갔어.
닫아놨네.
어, 안에 문은 다 열려있다.
아, 어디로 가지? 지금 템이 너무 없는데 우리.
싸울 수 없는 정도야.
어.
어떡하냐?
일단 일로 비행기 쪽으로 가볼까 그냥? 별 수 없는데.
그래서
얘네들이 이거 다 털고서 어디로 가 있겠어?
이쪽. <laughs>
거기 있을 것 같아?
총소리 방금 들린 것 같은데. 쟤 따로 간다. 아, 템 먹으러 가는구나.
저쪽 집 한번 가볼까?
루트상 여기 앞 우리가 가려는 집 다 털렸을 것 같은데.
가봐 일단.
음, 다 털렸네. 언제 왔어, 진짜?
여긴 안 온 것 같은데? 왔나?
네?
없어 없어. 다 털렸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 다 털,
안 왔, 안 왔던 것 같은데? 템이 좀 있는데 그래도.
아니면 두고 간 걸 수도 있지.
그렇지. 근데 문이 다 닫혀있는데 여기. 템이 없어.
없다, 너무.
아, 총이 너무 없는데. 권총밖에 안. 어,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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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들려.
집 안으로, 집 안으로 들어와. 집 안으로. 저 새끼를 죽여가지고. 어딨어 어딨어.
어딘지 말해.
뺏어야겠다.
어디서 났어?
지금 소리로는 왼쪽 같은데? 그지?
오른쪽 오른쪽. 언덕 쪽.
왼쪽이라고 해? 음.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 소리. 아니 우리 편인데?
야, 들어와. 헤이.
저쪽 언덕 쪽으로.
별로 가면.
중국인 쪽으로 가자.
우리한테 쏘는 게 아니라, 뭔가, 뭔가 하고 있는, 싸우고,
연습해보는 것 같은데?
그래?
싸우고 있는 건가?
왜 주기적으로 그냥.
쏴보는 건가? 어떻게 차 타?
내가 오, 올라가 볼게.
형, 차 끌고, 뒤에 있는 사람이 차 끌고 저 있는 데로 와- 오세요. 아, 여기 경계구나, 여기. 진짜 여- 여기 있을 필요가 없네.
헤이.
나 엠십육 먹었는데. 됐어. 엠, 엠, 엠십육 먹었다. 일단 무장은 됐어.
내가 총이 없어. 사건밖에 없어, 권총은.
나도 샷건하고 권총 엠십육은 있는데.
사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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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온다.
오, 안녕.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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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무시하고 가자.
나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우리 지금 무장이 안 돼 있어가지고 소용이 없어. 저 파란색 쪽?
응.
왠지 거기서 온 거 같은 느낌적인 느낌?
<laughs> 빙고.
왜 파란색 쪽 안 가고 이 새끼 어디로 가는 거야? 중국인.
그래. 땡기는 대로 가나 보다. 냅둬.
위험한데. 뭐 하는 거야?
어, 왜 그래요?
어어어.
치예요. 대박. 여기?
어.
털어보자고?
난 이 층 가볼게. 아니다, 쟤 이 층 간다. 와, 여기 빨간색 봐.
우와, 여기 뭐가 되게,
여기 요새네.
오,
어, 배낭 레벨 삼 있어.
좋은데? 나 붕대 같은 거 없나?
아까 배낭 레벨 삼 먹었.
치료해야 되는데. 치료가 필요해.
왜 이렇게 피가 없냐?
치료가 필요해. 붕대 줍기. 이 요새를 그냥 지나치다니.
붕대 필요하세요?
그러게.
네.
저 있어요.
뭐가 겁나 많아.
어.
아, 근데 좀 엠십육 총알이 있어야 되는데.
왜?
잠시만 총알? 형 몇 개 있는데?
나 마흔한 발.
많이 있네. 나 구십 발.
<laughs> 여기 총 뭐, 이게 뭐지? 아,
우리 지금 딱 경계네?
어, 우리 위치 좋아. 요새야, 요새. 여기. 여기 털은 거지 다. 내려가야겠다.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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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붕대? 잠깐만. 구급상자 줄게.
그래.
먹어봐.
칠 번인가?
오, 많이 차네.
그래도 풀이 아니라니. 풀이 아니라니.
이제부터 애들이 다 어디 짱 박힌 걸까?
이쪽 건물 누가 털었나?
어, 내가 털었어, 거기.
열려있네.
지금 차는 필요가 없나 이제?
우리 짱 박혀 있으면 되는 거야?
이제 차 필요 없어, 형. 차 움직여봐야 거, 소리만.
그럼 우리 짱 박혀 있을 때를 생각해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좀 뭉쳐야 되는데.
여기 총 있다. 에스케이, 에스케이에스.
음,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야, 누구 차 타고 와.
Oh my god. 나의 심장.
총알 많다 이제.
얘네도 여기 털러 올 거 아니야.
어. 그리고 경계라.
우리 똘똘 뭉쳐 있자요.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
지금 이 층에 있어?
나?
어, 여기 있구나.
어.
Hi.
다 털었어?
아, 깜짝아, 씨.
여기 총 또 있네. 여보, 이거 엠십육 있어?
십육?
형, 우리 옥상에서 좀 기다려봐야 되는 거 아니야?
차 소리 들리는데?
그러니까 계속 들려.
저기다. 우리, 우리 차 타고 갔나 보다. 아, 겁나 버벅거리네. 여기 엠십육 있는데, 여보. 이 번 해봐. 그냥 그거 써라.
음. 어디 우리 어디서 매복하고 있을까?
총알은 이제 충분해. 지금 근데 이제 점점 좁아질 거거든.
여기 옥상 없나? 그럼 다른 데로 이동해야 된다고?
그럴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
아, 저 파란 선 봐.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벗어나야 돼, 여기.
그럼 중간쯤으로 가야 되는데 차 타러 갈까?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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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왜, 왜, 왜?
가야 된다니까.
가, 나가자, 나가자.
차가
뺏겼어?
몰라?
아, 여기는 차 없어야 돼요, 이제. 차 있으면 걸려요, 차 소리 때문에.
그래, 그럼 걸어서 중간으로 갑시다.
가. 쟤 중국인 따라가. 어, 싸운다, 싸운다.
어, 총.
도망, 도, 도, 도와줘야 돼.
지금 굳이 싸우, 싸우는 것도 나는 비추라고 생각해.
지금?
그쵸, 아무래도.
어, 총소리 들려. 우리 차 폭발시킨 거니?
쟤 왜 혼자 저러고 있어.
아이씨. 소리 들리는데? 여기 구급상자 있다. 가야 되는데?
삼십일 명밖에 안 남았어.
우와.
이번 판, 뭐야, 누가 썼어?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야?
누구야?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중국인이 쏘는데?
쟤 뭐야?
아니, 지금 우리가 절로 가야 되니까 어차피 싸워야 돼. 애들 지키고 있을 건데.
들어가야 돼? 하얀 선 안으로?
어. 좀 산계에서 가봐. 어디서 사는 거야?
쟤 그냥 막 쏘면서 <laughs> 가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숨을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 경계선 들어가다 죽을
저,
아, 쟤네 저쪽에서 싸우고 있는 거야.
필인데?
저 비행기 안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 가볼까?
어, 우리는 어차피 아, 지금 안전선이니까 싸울 필요는 없어.
여기 자리 좋다. 중국에.
숨어봐.
빠방빵 빵.
어, 총, 총, 총 쏜다.
刚才有人打我，刚才有人打我，看一眼在哪儿？
총 쏜다.
오, 나
啊，应该 在 E
빨리 달려,
가고 있어.
方 向，E 方向。
빨리 달려. 저기 뒤쪽에서 쏘고 있어.
왜 달려?
우리 쪼고 있어야 돼. 저 온다, 온다, 온다. 애들 이제 이쪽으로 올 거야.
나는 우리 뒤에 볼게.
음. 어, 누가 쐈어?
뒤에 있어. 우리
내가
어이씨, 깜짝이야.
뒤에 있어.
저기 보이거든.
아, 깜짝아.
차도, 차도 있네. 차 지나간다.
哪有人？ Where's the enemy？
분명히 올 거야, 이제.
어, 차.
어딨어?
차 와. 차 오잖아.
온다, 온다.
쏴, 쏴, 쏴. 저쪽으로, 저쪽.
응? 반대쪽도 있나?
어.
저기, 저기, 보인다. 봤다.
어딨어?
S, S랑 에스더블유 백구십오.
백구십오?
사람이야. 사람 한 명 지나갔어, 지금.
어,
안 보여?
와.
큰 비행기 쪽으로 가자. 태준이 쪽으로.
저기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몇,
여기 백오십. 엎드렸어, 지금. 근데 형, 위험해. 지금 애들이 산계했어.
우리 둘러싸일 것 같은데.
어, 둘러싸일 것 같아. 이거 자리를 그냥 그 자리 유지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거기 있어, 그냥 형.
움직이지 말자.
이동하지 말고. Oh my god. 와, 나 완전 딸피다.
야, 근데 어차피 우리 가야 돼.
어,
또.
줄어들어?
어.
어, 저 하얀색까지 가야 되잖아.
어.
아.
아직 시간 있어요. 일 분 있어요, 아직.
S 方向，S 方向有一个人，有一队，有一队，三个左右，打死一个，还 剩 俩。
일 분이 이게 뭐라는지 알 수가 있나, 씨.
<laughs>
아니, 형수, 여기 피가 없네. 내가 줄게요, 내가 붕대. 내 붕대 버렸어, 여기.
어디인지 보여?
어, 엎드려 있어야 돼, 형. 애들 지금 다 엎드려 있거든?
어, 가면.
우리 절로 가자, 우리 엎드려서.
근데 엎드려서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가긴 가야 되잖아.
아, 엎드려 있으면 형 안 죽.
뛰어가, 뛰어가는 속도야.
그니까 뛰어가야 돼. 어차피 이거 멀어.
아니, 지- 그, 아니, 아니. 이십 초 되자마자 이거 안 줄어들으니까 괜찮아.
아니 그래도 금방이구만 뭘. 이거 엄청 빠르더만.
아, 그렇죠. 그래도 좀 시간 걸, 괜찮아.
와, 열일곱 명. 맞아? 열일곱 명?
음.
해볼 만하다, 진짜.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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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헛.
애들 애들 뒤에서 올 수도 있어.
내가 몸빵 할게.
너 어디 있어?
와, 씨, 일어나니까 바로 총 쏘잖아, 지금.
일어나니까. <laughs> 어, 어, 파란색 줄어들어, 파란색 줄어들어.
아, 어디인지 알 수가 있나?
어떡하지? 뛸까?
저, 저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고 다 있어.
쟤네들은 안전선에 있는 거 아니잖아.
나 지금 뛰어오는데 아무도 나 안 쏘는 거 보니까 이쪽에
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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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자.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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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맞았나?
저기 맞았네.
총소리 안 들렸는데.
맞았네.
지금 우리 뒤쪽에서도 애들이 달려올 수 있다니까 어차피.
그니까 빨리, 오, 나, 근데.
우리 이쪽 애들 달려와.
아, 나 죽는다.
아니, 금방 안 죽어. 아, 왜 죽었어? 피 맞았어?
그니까, 없었어.
와,
아이씨.
가, 가, 괜찮아. 나 기어가게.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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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Just go, just go.
Just go, just go. 저쪽 애들 있다.
뭐야, 나 꼈어.
저쪽으로 가면 안 되겠다.
조심해, 조심히 가.
아, 이거 위험하다.
형, 나랑 같이 좀 뭉쳐, 이제.
일로 와, 일로. 그쪽에 애들 있어. 그쪽에서 가서 굳이 짱 박힌 애한테 맞아줄 필요가 없어.
South, south. There's enemy on your south.
사우스에 있대. 형 위쪽, 형 위쪽에. 형 위에 있었어. 언덕 위에.
안 보이는데? 어느 쪽?
아, 지금, 지금 안 보여. 지금 안 보여. South, S, S.
방향을 얘기해, 방향을.
아, 에, 사우스라고, 사우스.
사우스? 어, 둘이 붙었다.
애들 저 뒤쪽에 숨었나?
와, 이거 진짜 해볼 만한데 몇 명 안 남았어.
애들이 어차피 온다니까? 안전구역에 미리 가 있는 게 좋아.
와, 구역
옆으로 왔어. 형.
야, 우리 집 안으로 갈까?
줄어드는 거 봐.
아씨, 나 맞는다.
있을, 있을 것 같은데? 쭉으로, 쭉으로, 쭉으로. 여보도 맞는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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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그러니까 집안, 집 안으로 빨리 가는 게 낫다니까, 차라리.
와,
아, 그걸 노리고 있었네.
아깝다. 아홉 명 남았는데.
아.
아까 그냥 여기서 집 안으로 들어갔으면 돼. 아까 방금 앞에 집 안이 있었잖아.
근데 그 집안에 없겠냐고, 있지.
어?
아니, 그 집이 경계 넘어서야, 애초에.
아니, 여기 집 안에 있잖아. 여기 집, 집, 우리 집.
근데 그게 경계 넘는, 넘는다니까, 그게. 내가 지금 그거 보고 지금.
근데 아마 거기도 있- 잠복해 있었을 것 같은데.
킬은 하나도 안 하고 육 등 했어.
<laughs> 잘, 잘 피해 다닌다, 우리.
<laughs> 아, 점수 진짜 안 준다, 근데 이거는.